안녕하세요. 내고장 명당나들이 오늘은 전라남도 화순군에 있는 이경휴 가옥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오래전 광주 인근에 좋은 집터가 없을까 하고 세세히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발견한 곳이 바로 이경휴 가옥입니다. 이경휴 가옥은 전남 화순군 도곡면 죽청리 367-1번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찾은 이유는 먼저 이 지석천이 이곳으로 와서 이렇게 환포하는 이 안쪽, 그리고 화순에서 내려오던 화순천이 이곳을 휘감아 도는 두 개의 큰 물이 만나고 그 지역을 감싸 안아서 흐르는 안쪽이기 때문에 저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산줄기가 남동 방향으로 뻗어옴으로 해서 큰 물이 환포하고 득수되는 수세가 아주 좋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좋은 남동 방향으로 뻗어내리는 산줄기 끝자리에 분명 좋은 혈이 맺혔을 것이다 고 생각해서 이곳을 확대시켜 보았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쪽으로 산줄기가 뻗어오고 좌청룡과 우백호가 포근하게 감싸는 아주 이상적인 자리가 나타났는데 그곳이 바로 이 건물입니다. 디귿자 모양의 안채 그리고 바깥채로 구성된 집입니다. 이경휴 가옥은 무등산에서 뻗어내린 산줄기가 화순 너리재를 지나서 서쪽으로 진행을 하다가 남쪽으로 방향을 튼 다음 다시 남동쪽으로 뻗어내린 산줄기 끝자락에 있습니다.
현무봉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멀리서부터 큰 물이 구불구불 들어오는 대득수궁입니다. 이쪽이 능주의 비봉산이고 멀리 보이는 이 산이 용암산입니다. 자, 그럼 직접 이경휴 가옥으로 가보겠습니다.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리고 있기 때문에 이 가옥은 직접 방문하지 않고 예전에 찍어놓은 사진을 활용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옥 입구에 있는 안내판입니다. 이경휴 가옥은 전남 민속문화재 제40호입니다. 이 가옥은 1755년 봄에 현재 위치로 이전되면서 광산 이씨가 100년, 제주 양씨가 112년을 살다가 현재 소유자가 다시 매입하여 살고 있습니다. 앞에서 바라본 이경휴 가옥입니다. 현무봉이 보이고 대문, 바깥채, 안채입니다. 예전에는 없었는데 바깥채에서 안채로 들어가는 중문입니다. 이 집을 수리할 때의 모습입니다. 이 집과 뒤쪽 현무봉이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이 사진에는 중문이 없죠. 잘 수리되고 정비된 이경휴 가옥의 모습입니다. 이 가옥의 좌측 방향 모습입니다. 가옥 우측 방향입니다. 주인 네 분이 이곳에서 생활하고 계시기 때문에 방문 예절이나 감염병 예방에 대해서 특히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가옥 뒤쪽으로 돌아가 볼까요? 뒤쪽에 굴뚝이 있고 멀리 바위들이 보입니다.
집 뒤로 엄청나게 큰 바위가 있습니다. 암맥이 이 자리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본 모습입니다. 엄청난 암맥이 집으로 들어오고 있죠. 암맥이 바로 집으로 내려가는 것이 보입니다. 옛날에 이 집을 수리하기 전에 찍은 사진이라 좀 말끔하지 않습니다. 이 사진이 이 집을 첫 대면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 당시에는 집이 낡고 관리가 비교적 잘 되지 않을 때의 모습입니다. 비닐을 쳐서 외풍을 막고 일부 수리해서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둥이 썩지 않도록 이렇게 철판을 대기도 하고 기와도 많이 낡았습니다. 참 오래전의 일입니다. 장독대에서 바라보는 암맥 입수의 모습입니다. 앞 전망입니다. 멀리 용암산이 보이고 집은 남동향을 하고 있습니다. 남동향의 대덕수국, 정말 좋은 혈자리입니다. 자, 그럼 이 좋은 혈자리의 혈의 중심은 어디일까요? 주인 어른 말씀으로는 이 중문 부근에도 큰 바위가 있었다 그럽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혈의 중심, 여러분께서 직접 한번 방문하셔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